그리고 새마을금고 신분증 자격증 여러분 잘 들어. 사람이 한번 친하지 않는 힘으로 내 집 근처에서 수십 천 되는 빚을 가져갔기 때문에 물고문을 해도 나는 이미 다 피했어. 나 상속 올리지만 나 조촌동 전세 하나 얻어서 내가 이런 여자들 만나서 제대로 근무 안 하고 빚 늘어진 거 생각하면 엄청 짜증나. 그러니만 호상이야. 내가 다른 가게에 가서 점잖하게 오늘 사모님 나 한 2년간 다른 가게에 가서 능률 좀 올리고 왔어. 그래서 사모님 내가 외면했는데 사모님이 나 오늘 나 힘든 대로 응? 나 지금 집세가 밀려서 그런 게 좀 도와줘. 그러면 돼. 그러나 네 집은 이미 틀렸어. 내 말뜻을 못 알아들으면 님이 뽕이여. 니들은 선불을 잊었어. 네 집에서 일할 때 응? 한 달을 너는 나날이 일당 주면서 시켰지만 너는 그 일당이 아니라 필요한 한 달 선불을 안 줘. 그게 나를 교통사고로 이미 대수술 받던 날 니들 마음대로 정했던 내 운명이야. 그러나 너는 실제로 하나에서 열까지 싹 뒤져보면 살인자 있어. 살인자는 나보다 더 나은 대우에다가 나보다 더 나은 선불 막 땡겨서 줬기 때문에 니들 배달하는 대식졸들이 실제 말해서 살아서 나가서 노래 부르고 지랄하지. 그리고 내가 니들한테 말한 게 그 말이여. 여자끼리 양심이지만 여자를 선하지 않게 선처를 불구로 놓고 니들 마냥 돈 한 푼 없는 객실로 놨을 때 객설이. 현장은 사람이 목표물이지만 네가 내가 살았던 조촌동에서 내 모략감처럼 내 모든 목돈을 싹 뺏어갔으면 하루라도 목돈을 주고 나를 일시켰어야 돼. 그러나 네 가족은 나를 놀아난 게 실제 타산이야. 위기만판이고, 그리고 대한민국 신분증 제대로 산 집은 너한테 당해. 나처럼. 그래서 연기라고 보지 마. 알아들어? 응? 사람이 그만큼 실기점수 10,000원 앞에 그래도 조직이지만 눈과 귀를 피하지 않고 마다하지 않고 일을 할 때는 네가 선불을 때려주고 나한테 아무 신불의 이용을 악이용 쓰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려줬어야 돼. 그러나 너는 나를 놓고 조촌동에서 떠나자마자 했어. 목돈은 무슨 목돈. 갓길 떠나서 나 집에 가게 돈 10,000원만 쉽게 빌려줄 수 있어요? 아니, 못 줘. 알아들어? 내가 시에서 건방졌으면 큰 페인거리요.
당물 종이 있으면 목 안에 든 피고. 그래서 선부를 알고 살았던 내가 양심 주변에 말해. 기니스북이지만 지금까지 내가 조촌동에서 넘어와서 네 패거리한테 당한 호수를 누구한테 깎고 내 명인의 내 피글채를 내가 왜 못 쓰고 살았는가? 문 부시지 말라겠어. 알아들어? 응? 걸레야, 이제 알아들었냐?